어디로 가야 하오? 차단? 그러게. 차단한 사람이 있네. 차단한 사람 보기 힘든데. 왜 차단당했을까? 저 차단 거의 안 하거든요? 저 친구는 어떤 매력이 있었길래 나한테 차단을 당했지? 아, 이런. 레오랑? 글쎄. 관련이 있을까? 애들이 잘 안 맞아주네? 이 맵이 좀 답답하긴 해. 여기 말고 내려가자. 여기는 내가 볼 땐 애들 안 내줘. 각을 안 내줘. 영리한 친구들이야. 내려갑시다. 위로 많이 오긴 했네. 아래에 있던 애들 다 뺐는데? 아니야, 그래도 갈래? 저긴 아닌 것 같아.
저거 이상 못 들어올걸? 어차피 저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고 여기에 틈새 시장이 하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인데 틈새 시장이 이런 건 아니잖아. 어찌 해야 좋을꼬. 여기 강습은 너무 어렵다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. 어? 갑자기?
击穿。
이거 봐, 여기가 답이라니까? 의장 좋지? 이거 애들이 위에 두드리는 거 답 안 나오니까 분명히 밑에 한두 명씩 깔짝거린다고. 그걸 먹어야 됩니다. 아니 이 맵 할 게 없. 그냥 맵 자체가 이상해 좀. 강습은 존나 간단한데 이거 점령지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 60TP 있는 데 있지. 여기에 점령지가 딱 있잖아? 그러면 밸런스가 딱 맞아. 근데 얘네가 맵을 이상하게 만들어요. 항상. 점령지를 중간에 만들어야지 왜 안쪽에다가 박아놨는지 난 이해가 안 돼. 하, 이거 영영 진행 안 되겠는데? 오.
敌方装甲受损。
<laughs> 야, 왔다 그냥 간다? <laughs> 존나 웃기네. 네, 내년에 나올 탱크입니다.
이거 여기 각 나오지 않나? 살짝? 여기 진짜 쬐끔 각 나올 텐데? 이거는 언덕 때문에 안 보이고. 하... 근데 우리 애들 다 어디 갔니? 이거 나 혼자 막아야 돼? 이건 불합리한 거 아닌가? 이거 내가 어떻게 나 혼자 막아? 오, 나니. 캐리는 아니고 그냥 혼자 있으니까 쓸쓸하네. 얘들아 도와줘. 어차피 게임은 유리한 것 같은데
敌方装甲被击中。
좀 혼자라는 게 걸린다. 무서워 그냥. 아, 근데 시가지가 털리는데? 우와, 걸렸다.
敌方装甲受损。
응, 안 보여? 아, 보이나? 감으로 쐈나? 아, 스팟 지운 것 같은데? 하... 시가지 개 털리는 거 저거 어떡해. 시간 때문에 이기겠는데?
오우, 막 터져 나가는 거 봐. 시간 때문에 이기긴 이겨.
篝火之焰一样点燃。
개꿀. 한 발만! 아, 이게 안 되네.
丢失。
씨발, 나만 살았어? 야, 뭐야? <laughs> 아, 나 때문에 이긴 거야? 우와, 이거 뭐야? 콜로바노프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와, 나 이거 4개밖에 없네. 존나 웃기네. 뭐냐 이게? 와, 뭐야. 오케이, 이겼어. 와, 진짜 생존 승리 해버렸는데? 개쩌네. <laughs> 아니, 우와, 혼자 생존한 상태에서 상대한 적 전차수 최고 기록.
나 방금 판 200인데 너무 아쉽다.
<laughs> 아니, 이게 신의 한 수가 되어버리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따는 거구나. <laughs> 졸라 웃기네. 야, 그래도 딜할 것도 다 했어. 난 할 만큼 했어. 몰라. 8대 상대로 살아남았다.